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5일, 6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센트럴 코스트 마리너스 대 상하이 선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센트럴은 3경기에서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지난 라운드 상하이 하이강 원정에서는 도카와 두아르테의 골이 나왔지만 한 골 차를 극복하지 못했고 홈에서도 그리 인상적인 경기력이 아니다. 알루 쿠올과 에드먼슨 등 팀이 기대한 공격 듀오는 상대의 견제를 이겨내지 못하며 부진했고 페이장의 침투도 아쉬웠다. 그래도 좋은 피지컬을 자랑하는 수비진이 있다. 이어서 상하이 선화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가와사키를 잡고 4위로 올라섰다. J리그의 강호를 만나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고 왕하이젠과 안드레 루이스의 골이 나왔다. 물론 상대가 초반 퇴장을 당한 여파가 있긴 했지만 결과를 냈고 16강 진출을 노리고 있다. 원정이지만 최하위 팀 상대로 루이스와 말렐레 등을 앞세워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상하이가 원정이지만 안드레 루이스와 말렐레 등을 앞세워 적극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되는 매치업이다. 그러나 메카몬트가 중원에 나서 수비 라인을 보호할 것이고 칼탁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상대의 헤더 시도를 저지할 홈팀 상대로 승점 3점은 어렵다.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가와사키 대 상하이 하이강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와사키는 광주와 상하이 선화에 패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다. 울산을 잡으며 기세를 올렸는데 중국 원정에서는 전반 시작과 동시에 퇴장당한 마르시뉴의 공백이 컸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는 마르시뉴가 나설 수 없다. 그래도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에리슨과 세가와 이에나가 등이 공격을 주도할 수 있다. 이어서 하이강은 중국 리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아챔에서는 중위권에 처져 있다. 물론 같은 승점을 따낸 팀이 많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긴 어려우나 기대한 만큼의 성적은 아니다. 직전 경기 승리로 기세를 올린 상황에서 나서는 원정인데 우레이와 가브리엘, 포프의 쓰리톱이 가동되며 승리를 노릴 것이다. 상하이 하이강은 아챔을 위해 전력을 다하고 독이 올라있는 가와사키를 원정에서 상대해야 한다. 이번 시즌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경기력 기복이 있기에 부담이 될 것이다. 타치바나다와 와키자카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패싱 게임을 전개하며 상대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야마다와 에리슨이 해결할 가와사키가 승리할 것이다. 가와사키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비셀고베 대 광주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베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K리그 최강인 울산을 잡았다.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됐는데 전반 상대의 맹공을 막아내며 흐름을 내주지 않았고 후반 미야시로가 두 골을 터뜨렸다. 리그에서는 히로시마와 치열한 우승 경쟁 중이고 일왕배 결승에도 진출했기에 내심 트래블을 노리고 있다. 이 경기에서 광주를 잡으면 1위로 올라설 수 있기에 오기하라와 이데구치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이어서 광주는 동아시아 1위를 달리고 있다. 리그에서는 하위 스플릿으로 추락하며 잔류 경쟁 중이지만 아챔에서는 울산과 포항 등이 부진한 것과 달리 잘해주고 있다. 단 2위를 달리며 추격 중인 고베를 원정에서 상대해야 한다. 부상자가 있는 상황이지만 아사니와 이건희, 이희균 등을 공격적으로 포진시켜 잘하는 화력전을 전개할 수 있다. 강팀을 모조리 제압한 광주지만 외인 선수 중 아사니 정도를 제외하면 경기에 뛸 선수가 없을 정도로 부상자가 많다. 혼다와 사카이 등이 광주의 측면 공격을 막아내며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고 오사코 유야와 무토가 홈에서 공격을 주도할 고베가 승리할 것이다. 비셀고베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조호르 다룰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호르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전반 중반 이후 경기를 주도하며 광주를 몰아쳤다. 바하루딘의 추격골이 나왔고 20개 가까운 소나기 슈팅으로 기회를 노렸다. 그러나 원하는 승점 추가에 실패하며 순위가 밀려났고 이 경기에서 승리가 간절하다. 아리바스와 무릴루 등 돌파가 좋은 측면 자원들이 공격의 기여를 올리며 상대 수비를 넘으려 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울산은 지난 라운드에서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고베에 패했다. 상대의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미야시로에게 멀티골을 허용했고 홈에서 득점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리그와 아챔을 동시에 제패하려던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 아직 팀당 5경기가 남은 상황이기에 기회는 있지만 최소 3연승 정도를 달려야 순위권 진입을 노릴 수 있다. 원정이지만 조호르 상대로 야고와 주민규, 아라비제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모두 출전할 것이다. 조호르가 홈의 이점을 갖고 나설 수 있는 경기다. 그러나 무리한 공격 축구가 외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규성과 아타루가 중원에 나서 상대의 공세를 끊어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것이고 살아난 주민규가 문전 앞 기회를 놓치지 않을 울산이 승리할 것이다. 울산현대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파흐타코르 대 알라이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흐타코는 지난 원정 경기에서 알슈르타 상대로 승점 1점을 따냈다. 아챔 시작 이후 3경기에서 승점 2점이지만 그래도 16강행이 가능한 커트라인 순위를 유지 중이다. 단 안정적으로 순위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이번 홈경기를 잡아야 한다. 캄다모프와 아암조다 등 돌파가 좋은 윙어들이 적극적인 돌파로 상대 수비를 넘으려 할 것이다. 이어서 알라이얀은 카타르 리그에서도 8위에 머물러 있고 아챔에서는 최하위로 추락했다. 내심 큰 기대를 걸고 나선 이번 대회인데 다른 팀들과의 전력차를 절감하고 있다. 아마로와 살레 등 최종 수비는 상대의 발빠른 공격수들의 공간 침투에 속절없이 무너졌고 트레제게는 전방에서 고립되고 있다. 알라이얀은 아챔 내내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일관하며 상대를 흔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경기는 원정이기도 하다. 아암조다와 캄다모프가 경기 내내 상대의 측면을 허물며 최전방의 찬스를 만들어줄 것이고 브리에프가 중원에서 지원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파흐타코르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세파한 아스파한 대 샤르자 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세파한은 이란을 대표하는 팀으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꾸준히 출전해온 강팀이다. 홈 경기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특히 아시아 대회에서의 경험이 풍부한 편이다. 알샤르자는 아랍에미리트를 대표하는 강호로 중동 지역의 경쟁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두 팀 모두 아시아 대회 경험이 많아 국제 무대에서의 전술적 완성도가 높은 편이다. 세파한은 이번 시즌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홈 경기에서 더욱 집중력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득점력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어 중요한 경기에서 결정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이번 경기에서는 홈 관중의 응원을 바탕으로 공격적으로 나서며 승점을 확보하려 할 것으로 보인다. 알샤르자는 이번 시즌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경기당 평균 득점이 높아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다. 또한 수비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조직력을 보여주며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어 이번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커 보인다. 양 팀의 최근 맞대결에서는 알샤르자가 우세한 모습을 보였으나 세파한은 홈 경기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어 홈에서의 응원과 분위기를 살리려 할 것으로 보인다. 알샤르자는 원정에서도 공격적인 전술을 통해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있으며 세파한은 이를 막아내기 위해 수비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치열한 접전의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이는 매치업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알나스르 대 알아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나스는 최근 있었던 사우디 챔피언스컵 16강에서 알타아원에 패해 탈락했다. 때문에 이제 리그와 아챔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다. 서아시아 4위긴 하지만 2승 1무로 무패를 달리는 데다 지난 경기에서 에스테그랄 상대로 승리하는 등 흐름은 좋다. 역대급 골 행진 중인 호날두를 비롯해 가브리엘과 마네의 공격진도 꾸준하고 라포르테와 시마칸이 수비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이어서 알아인은 지난 시즌 아챔 우승팀이지만 서아시아 예선 11위에 처져 있다. 지난 경기에서는 알힐랄과 9골을 주고받는 접전을 펼쳤지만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다. 모로코 국대 공격수인 라이미가 선발 스트라이커로 출전해 해트트릭을 기록했지만 패했기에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난적을 상대하지만 수비적인 운영보다는 라이미와 팔라시오스, 로메로 등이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알아인은 이번 시즌 리그는 물론이고 아챔에서도 좀처럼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다. 라이미 외에 믿을 만한 득점원이 없고 강점이던 중원 경기력이 떨어졌다. 브로조비치의 중원 장악 속에 경기를 지배할 수 있고 호날두와 마네가 집요하게 골을 노릴 알나스르가 승리할 것이다. 알나스르 승리를 추천합니다.